본문의 말씀인 이 룻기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기의 소견대로 살아가던 그런 사사시대입니다. 어느 날 이스라엘의 흉년이 들었고 베들레헴에 살던 엘리멜렉과 그의 아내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은 살 길을 찾아 모압 땅으로 이주했습니다. 그리고 두 아들은 모압 여인과 결혼하였습니다. 그렇게 고향을 떠나 꽃길만 걸을 것 같던 나오미의 가정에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시련이 찾아오는데요. 나오미는 남편과 두 아들을 모두 잃게 됩니다. 당시 남성 중심 사회였던 이 농경 사회에서 남자가 한 명도 집안에 없다는 것은 생존에 직결된 문제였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의 흉년이 끝났다는 그런 소식을 듣고 이제 나오미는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결심을 하고 두 며느리를 불러 각자의 고향으로 돌아가 각자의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 새 출발할 것을 권면합니다. 그렇게 첫째 며느리인 오르바는 눈물로 작별하고 자기 살 길을 찾아 떠납니다. 그런데 둘째 며느리 룻은 달랐습니다. 룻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어머니, 제게 어머니를 떠나라고 말하지 마세요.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 것이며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그렇게 나오미와 룻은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갑니다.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이 주신 율법에 따라 레위기에 보면 이 가난한 자들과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들을 위한 그런 오늘날로 말하면 복지정책 같은 이삭줍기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이 곡식을 수확할 때 모퉁이나 땅에 떨어진 곡식은 줍지 않고 남겨두어서 어려운 자들이 주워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관습이었습니다. 이 가정의 남자도 없이 이 과부 둘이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었겠습니까? 그렇게 룻은 이 밭으로 나가 이삭을 줍는데요. 그 밭이 나오미의 사별한 남편인 엘리멜렉의 친족인 보아스의 밭이었습니다.
보아스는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인물이었는데요. 그는 나오미 가정에서 일어난 그 비극과 그 와중에 믿음으로 시어머니를 홀로 모시고 이스라엘로 오게 된 모압 여인 룻의 사정을 알게 되었고, 종들에게 미리 말하여 이 룻을 잘 보호하고 또 그를 위해 이삭도 더 흘려서 좀 넉넉히 양식을 잘 가져갈 수 있도록 부탁도 해 놓았습니다. 시간상 중간 이야기는 좀 생략하는데요. 어떠한 과정을 거쳐 결국 이 보아스는 기업 무를 자, 즉 나오미의 가정과 가까운 친척으로서 룻과 결혼하여 이 나오미 가정을 책임지는 그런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이 상당히 요약한 이 룻기의 이야기를 통해 세 가지만 간략하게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믿음의 선택이 인생을 바꾼다라는 것입니다. 룻은 시어머니를 따라갈지 자기 민족인 모압으로 돌아가 우상을 섬기며 살아갈지를 결정해야 했어요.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선 것이죠. 첫째 며느리였던 오르바는 모압으로 돌아갔지만 룻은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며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가기로 결단합니다. 결과적으로 이 믿음의 선택이 룻의 인생을 바꾸는 그런 위대한 선택이었어요. 여호수아는 약속의 땅을 차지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마지막으로 유언합니다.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선택이 우리의 인생을 바꿉니다. 그런데 그 선택할 믿음마저도 하나님이 주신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의로운 길을 선택할 수 없는 존재지만 우리를 창세전에 사랑하시고 택정하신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의의 길로 나아갈 믿음을 주십니다. 우리의 인생은 매일 선택의 연속이죠. 오늘도 우리는 먼저 말씀을 붙잡을 것인가, 아니면 세상의 편안함을 선택할 것인가, 이 기로에 서 있습니다. 하루를 시작함에 있어서도 기도하면서 하루를 열 것인가, 혹은 그저 일상의 분주함에 밀려 살아갈 것인가. 매일이 선택의 기로입니다. 룻은 믿음으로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이 룻을 통해 다윗의 가문을 세우시고 룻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오른 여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요, 신앙 고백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룻이 나오미에게 한 고백은 단순히 며느리가 이 시어머니를 향해 충성의 고백을 한 것이 아닙니다. 그냥 충정이 아니에요. 룻의 고백은 나는 오직 어머니가 믿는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라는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 이 고백이 얼마나 귀한 고백인지요. 신명기의 말씀에는요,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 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이 룻이 시어머니 앞에서 이 한 고백은 모압 여인인 그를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들어오게 하는 고백이었습니다. 우리가 예배 때마다 고백하는 사도신경, 때로는 습관처럼 외우고 가볍게 지나갈 수 있지만 어떤 의미에서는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사도신경은 사도들이 복음을 토대로 성도들이 마땅히 고백해야 할 바를 집약한 그 고백으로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을, 그 삼위일체 하나님을 내가 믿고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행하신 구속의 역사가 곧 나에게 행하신 일임을 믿습니다라는 고백이 들어가 있죠. 우리가 찬양을 부르는 것, 입술로 부르고 기도할 때 부르짖는 것, 말씀을 읊조려 읽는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몸이 불편해서 입술로 고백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간절하고 부러운 시선으로 바라보시는지 몰라요. 룻은 입술로 자신의 신앙을 고백했어요. 우리의 삶에 있어서 신앙 고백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요, 예수님은 우리의 참된 보호자라는 것입니다. 이삭 줍기를 통해 이 보아스에게 은혜를 입게 된 룻이 보아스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그러자 보아스의 대답 가운데 이 룻기의 핵심적인 구절이 나오는데요. 여호와께서 내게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보아스는 결국 룻과 나오미의 가문을 회복시키는 기업 물을 자의 역할을 감당했고 그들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이 보아스의 모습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방인으로서 자격 없는 우리, 죄와 사망 아래에 있던 우리를 대신하여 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그의 날개 아래 숨기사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시켜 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참된 기업 물을 자, 우리의 참된 구속자, 우리의 보호자가 되셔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룻이 믿음의 선택을 통해 온전한 신앙 고백을 하고 참된 보호자인 보아스를 만나서 영광의 삶으로 변화된 것처럼 우리도 룻의 믿음을 본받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가운데 믿음의 선택을 하며 온전한 그 믿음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참된 보호자가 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여 영광의 삶으로 날마다 변화되어 나가시는 그런 복된 삶이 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주님을 따르게 하시고 온전한 고백으로 믿음을 고백하게 하시는 주님, 우리의 구속자, 보호자가 되셔서 늘 인도하시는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의 하루도 믿음의 선택을 하게 하시고 온전한 고백으로 신앙을 고백하게 하시며 우리 인생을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누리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는데 우리 성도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우리의 가정과 환경, 직장과 사업장과 학업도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데 부족함 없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할 제목들을 모두 아시고 들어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